Good morning, Embrace. 우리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오늘도 어제 이어서 거룩한 남편으로서의 모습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어제 말씀처럼 아내와 함께 대화 나누고 아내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시간 가지셨죠? 여러분 꼭 하셨어야 합니다. 자, 오늘도 어제와 동일한 말씀 베드로전서 3장 7절이에요. 남편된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아내가 여성으로서 자기보다 연약한 그릇임을 이해하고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사람으로 알고 존중하십시오. 그리해야 여러분의 기도가 막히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 어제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남편은 아내를 이해한다라고 나누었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거룩한 남편은 아내를 보호합니다. 이어지는 7절 말씀에 남편은 아내를 연약한 그릇으로 알고 이해하라 라고 말씀하였어요. 여기서 여성을 연약한 그릇이라고 표현한 것은요, 여성이 남성보다 지적으로 영적으로 부족한 존재라는 것이 아니에요. 남편은 아내를 보호해야 할 책임과 역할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릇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vessel인데요. 그 당시 이러한 그릇은 아무렇게나 쓰는 그릇이 아니라 보물 같은 소중하고 굉장히 중요한 것을 담을 때 사용했던 그릇이에요. 우리 고린도후서 4장 7절을 보면요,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질그릇이 헬라어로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이 그릇, vessel과 같은 단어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그릇에 무엇을 간직하고 있습니까? 보물과 같은 복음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아내는 소중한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는 남편이 함부로 대하는 존재가 아니라 보물이 담겨져 있는 아주 소중한 존재이니 그런 아내가 다치지 않도록 남편이 아내를 보호하고 지켜주라라는 거예요. 아내를 지키고 보호하는 것, 남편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입니다. 아내의 마음이, 우리 아내의 영혼이 깨지지 않도록 이해해주고 돌보아주는 것이 바로 거룩한 남편의 역할이에요.
아내를 남편의 힘으로 억누르며 억지로 순종을 강요한 것이 아니라, 또는 폭력으로 아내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아내를 너무나 소중한 복음의 보물이 담겨져 있는 그 아주 귀한 그릇처럼 아내의 영혼과 마음과 육체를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 바로 거룩한 남편으로서의 모습이에요. 우리 남편 여러분들 아멘이신가요? 남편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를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남편의 무관심한 그 말 한마디에 우리 아내들의 마음이 깨질 수 있습니다. 우리 남편들의 그 무관심이 또는 아내를 무시하는 말과 행동이 우리 아내의 그 소중한 영혼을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이유든지 간에 절대 남편이 아내에게 폭력을 행사해서도 안 됩니다. 아내에게 먼저 순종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아내를 이해해주고 아내를 소중하고 귀한 존재로 다뤄주세요. 아내를 지켜주고 보호해주세요. 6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내와 좀 다투고 풀지 않은 채 홈리스들을 만나러 갔어요. 그런데 제 어두운 얼굴을 보고 한 홈리스가 무슨 일인지 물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좀 다투어서 그렇다고 하자 이 홈리스가 이렇게 말했어요. 너가 먼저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면 행복해진 아내가 너를 행복하게 해줄 거야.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해서 난 이혼을 하고 지금 이렇게 지내. 너는 나처럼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남편 여러분, 남편인 우리가 먼저 아내를 이해해주고 아내를 보물이 담겨져 있는 그릇처럼 아끼고 보호하며 소중하게 대한다면 그 아내도 남편인 여러분을 존중하고 따를 거예요. 힘으로 또는 스스로 권위를 내세우며 아내의 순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 스스로 남편을 따르고 존중하고 순종할 수 있게 여러분이 먼저 아내를 이해해주고 보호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순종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그리고 악한 이 세상으로부터 지키고 보호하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3절에 말씀하길, 그러나 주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심으로 여러분을 굳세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도 지켜주십니다. 아멘. 신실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처럼 우리 남편 여러분, 여러분도 신실하게 여러분의 아내를 지키고 보호해 주세요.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여러분의 아내를 지키고 보호해 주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 우리 남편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아내는 복음의 보물이 담겨져 있는 그릇과 같은 너무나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아내는 제가 아니라 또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남편인 여러분의 보호가 필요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아내의 마음과 영혼 그리고 육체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 어떠한 남편의 노력이 필요할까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꼭 실천해 보십시오. 둘째, 나의 어떠한 말과 행동이 아내에게 지금 상처를 주고 있나요? 만약 남편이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다면요, 아내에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고칠 수 있도록 인정하시고 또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시고 또 아내에게 용서를 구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주님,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닮은 우리 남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아내들의 마음과 영혼 그리고 육체를 건강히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거룩한 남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바뀌어야 할 우리의 말과 행동들을 깨닫게 하시고 실질적으로 변화되어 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와 또한 우리 모든 남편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언제나 지키고 보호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도 또한 우리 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 아내들을 보호하고 지키는 또 저와 또 우리 모든 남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임브레이스교회 남편 여러분들, 우리 같이 힘냅시다. 화이팅! Embrace Jesus, Embrace people.